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ain의 오딘 굉장히 인기가 많이 있었던 기기고 현재도 인기를 많이 얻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고사양 안드로이드 기반의 에뮬레이터 게임기 중에서는 요만한 제품이 없다라고 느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시는 그런 제품이에요. 스냅드래곤 845를 사용했었는데 이번에 ain의 오딘2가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대 살짝 빌려왔는데 이번에 ayn ODIN2 패키지도 좀 더 예쁘게 변경이 됐어요. 이번 오딘2는 전 제품이 다 스냅드래곤 8 Gen2를 사용했어요. 완전 최신 칩셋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이트 모델은 없고 베이스, 프로, 맥스 모델에 따라서 램이나 내장 용량이 차이가 있습니다. 패키지 이렇게 싹 슬라이드형으로 변경이 됐고 간단 매뉴얼 이렇게 있고요. 안에 본체 리뷰용으로 대여받은 제품이라서 뭐 구성품에 나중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one과 디자인을 비교를 해보면은 디스플레이 거의 비슷한 사이즈고요. 본체도 거의 사이즈가 비슷한데 몇 미리 살짝 커지고 조금 더 두꺼워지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제품을 켜볼게요. ayn 로고 뜨고요. 자, 오딘 로고도 이렇게 멋지게 들어옵니다. 자, 스냅드래곤 8 Gen2를 사용했고요. 램은 8기가, 12기가, 16기가 이렇게 나눠지고 DDR5X로 변경이 됐어요. 무게는 조금 더 늘어났는데 420g이에요. 420g이면은 OLED 스위치와 무게가 동일하다고 볼 수 있고요. 아날로그 스틱과 트리거도 홀 센서로 변경이 됐고 내장 배터리도 8000mAh로 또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물론 칩셋이 더 좋아졌기 때문에 꼭 배터리가 늘어났다고 해서 가동 시간이 늘어난 건 아니에요. 자, 디스플레이는 5.98인치에서 6인치 뭐 거의 동일하고요. 1920에 1080 해상도 동일합니다. 그 외에도 부수적으로 와이파이 7을 탑재했다든가 블루투스 5.3을 탑재했다든가 여러가지 업그레이드된 면이 많이 보여요. 전체적으로 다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면에 아날로그 스틱 위치 동일한데 RGB 라이트, LED 들어오는 것도 훨씬 더 예쁘게 변경이 됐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사이드에 라이트가 들어오는데 이것도 좀 더 나은 것 같고요. 라이트 컬러도 물론 변경이 가능하고 이번에 이 기능키 위치도 살짝 변경이 됐는데 상단에 Select Start로 사용하는 기능키, 그리고 하단에 홈키와 이번에는 백키가 물리적으로 생겼어요. 이전 짝에서는 백키가 물리적으로 없어서 살짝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 백키가 물리적으로 생겼고 십자키 거의 동일한 디자인으로 채택이 됐고요. A, B, X, Y 키도 버튼 사이즈와 위치 크기 동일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더 쫀득한 느낌이 더 좋아요. 좀 더 경쾌하게 눌리는 느낌이 버튼감이 더 좋아졌다고 느껴졌습니다. 자, 아날로그 스틱도 전작과 비교해보면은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전작보다 사이즈 살짝 커지고 높이도 조금 높아지고 그래서 조작하기 훨씬 편해졌어요. 홀 센서 아날로그 스틱으로 변경되면서 아날로그 스틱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스피커 홀 전면에 두 개 있고요. 하단에는 이어폰 포트, USB C타입 포트 있고요. 상단에는 TF 카드 슬롯. 자, 이렇게 들어가고 이번에는 유심 카드 들어가는 모델이 없습니다. 마이크로 HDMI로 출력 가능하고요. 볼륨 키, 전원 스위치 있는데 이번에는 이 전원 스위치도 지문 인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로 지문 인식으로 깨우기를 할 수 있고요. 후면에 팬이 들어가 있고 상단으로 열이 배출이 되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후면에 보조키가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범퍼 버튼과 트리거 버튼도 이전보다 훨씬 사이즈가 커졌어요. 범퍼와 트리거는 확연하게 커진 모습이 보이고 홀 센서가 채택이 된 만큼 누르는 깊이, 누르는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범퍼 버튼도 이 정도면은 누르기 편하고요. 아날로그 스틱과 트리거에 홀 센서가 채택이 됐다는 것도 환영할 만한 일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동일하면서도 두께도 조금 더 두꺼워진 덕분에 그립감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본체 재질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됐고 마감도 이 정도면은 꽤 준수하게 고급스럽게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이번에 ayn도 로키에 이어서 거의 세 번째로 이렇게 제품을 내는 만큼 완성도가 조금 더 높아지는 모습이 보이고요. 디스플레이 해상도는 1920에 1080 뭐 동일하지만 그래도 디스플레이 품질도 여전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나 말씀드렸던 대로 스냅드래곤 8 Gen2가 탑재가 됐어요. Gen2라고 하면은 뭐 삼성의 최신 폰에서도 채택을 한 그런 칩셋인데 이런 에뮬레이터 게임기, 안드로이드 게임기에도 채택이 됐다는 게, 그리고 최신 칩셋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을 요 정도로 맞췄다는 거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3D마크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을 돌려보면은 3645점이 찍혔어요. 근데 제가 사용하는 스냅드래곤 8 Gen2를 사용하는 갤럭시 Z 플립 5 점수와 비교했을 때도 동일한 칩셋임에도 1000점 가까이 차이가 더 월등하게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웬만한 최신 스마트폰에서 구동하는 성능을 훨씬 웃돈다고 볼 수 있고요. 상단에 메뉴를 내려보면은 모드 변경이 가능해요. 근데 이 전체적으로 OS 내에서 한글 번역이 매끄럽지가 않습니다. 이번에 왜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정상 모드로 되어 있고 성능 모드, 고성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성능 모드로 하면은 최대 성능을 뽑아낼 수가 있고, 옆에 LED 라이트 변경이 가능한데 이 변경 메뉴도 조금 촌스러운 느낌이 많이 납니다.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선풍기라고 되어 있는데 팬이겠죠. 팬 속도 조절이 가능해요. 스마트 운동 사용자 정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좀 애매합니다, 번역이. 그 외에는 뭐 블루투스나 자동 회전 있고요. 화면 전송 여러 가지 다 있습니다. Floating 아이콘 이런 것도 있고, floating 아이콘은 옆에 사이드 메뉴겠죠. 자, 이렇게 기본적인 설정이 가능하고요. 이런 안드로이드 기본 설정에서도 여러 가지 또 설정이 가능합니다. 조명에 대한 부분, 출력에 대한 부분, USB 컨트롤러 스타일, M1키 매핑 이렇게 들어갔어요. 홈키, 모드키, 앱 스위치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매핑이 지난작에서도 그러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매핑에 대한 부분이 좀 매끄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 후면 버튼을 본격적으로 좀 사용하기에 아직까지 부족함이 좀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트리거도 지금 번역이 좀 이상한데 디지털 수량 뭐 비슷한 물건 돼 있는데 이게 아마 아날로그로 입력을 할 건지 디지털로 입력을 할 건지 뭐 그거 뜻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있고, 번역에 대한 좀 보정이 필요하긴 한 것 같습니다. 앱스토어에서 원하는 게임 다운받아 주시면 되고요. 자, 원신을 구동했을 때 확실히 월등하게 부드럽게 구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설정을 보면은 그래픽 품질 매우 높음으로 놓고요. 프레임도 60으로 놓고 플레이해도 굉장히 부드럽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스마트폰을 포함하더라도 현재 나온 안드로이드 기기 중에서 이 정도 구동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런 스마트폰용 게임들은 화면 매핑으로 설정이 가능한데 옆에 floating 여전히 있습니다. 전작과 거의 동일한데 키 어댑터를 사용해서 이 키 구성, 터치스크린 구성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뭐 테스트라든지 프로세스 정리, 여러가지 floating 메뉴 떠 있고요. 현재 사용량이나 온도 등도 체크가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용, 안드로이드용 스마트폰 게임도 굉장히 원활하게 구동이 가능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안드로이드 게임 플레이용으로도 충분히 구매해서 사용할 만한 그런 스펙으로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자, 60프레임 가까이 잘 유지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웬만한 안드로이드 게임들 다 원활하게 구동이 가능할 것 같고, 자, PSP 같은 게임도 렌더링 해상도 10배 놓고 갓 오브 워를 구동해도 60프레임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PSP 게임이 잘 구동되냐 안 되냐 에뮬레이터 게임에서 그거 볼 때가 있었는데, 이제는 뭐 10배 해상도로도 갓 오브 워가 구동이 되는 거. 자, 이런 플스2 게임도 그냥 3배 해상도 정도로는 구동이 원활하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이 성능이 아주 엄청납니다. 철권 태그는 에뮬레이터 상의 문제로 느려지는 스테이지가 있곤 한데 그거 제외하면은 그냥 3배 해상도로 구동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갓 오브 워 같은 게임도 그냥 3배 해상도로 구동이 가능합니다. 뭐 플스2까지는 원활하게 구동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안드로이드 상에서 구동할 수 있는 에뮬레이터가 사실 한계가 있잖아요. PC처럼 그렇게 다양한 구종, 최신 기종이 돌아가지는 않는데 그래도 현재 나온 에뮬레이터들은 다 원활하게 구동이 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게임큐브나 위 에뮬레이터, 시트라 같은 3DS 에뮬레이터, 그런 최신 에뮬레이터나 최신 안드로이드 게임 모두 다 원활하게 구동할 수 있는 성능이에요.
자, 게임을 좀 구동한 후에 발열을 한번 살펴보면은 컨트롤러 쪽이 40도 정도, 디스플레이도 40도. 자, 후면을 보면은 35도에서 37도. 손으로 잡았을 때 이 그립 부분이 살짝 따뜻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근데 지금 뭐 1시간 이상 조금 구동을 했을 때도 이 정도면은 스냅드래곤 Gen2 탑재한 것 치고는 양호한 수준이라고 생각이 돼요. 따뜻한 그런 열감이 느껴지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로 스냅드래곤 Gen2를 사용해서 나올 건지 되게 좀 불안한 감도 있었는데 이번에 ain이 오딘 1에서처럼 펀딩 후에 제품을 보내는 게 이렇게 오랜 시간 걸릴지도 않고, 저도 펀딩은 예약을 해놨는데 저는 한 11월, 12월쯤 예상을 했었는데 이미 10월 말부터 보내기 시작했다고 연락이 되더라고요. 저도 조만간 제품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만 그 독 같은 경우 그 독도 많이 변경이 돼서 이번에는 12월에 독만 따로 발송이 된다고 합니다. 독도 제가 나중에 오면은 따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전체적인 본체 완성도 오딘 1도 완성도 나쁘지 않았는데 훨씬 더 좋아진 본체 완성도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 뭐 성능 면에서는 안드로이드 기반 기기에서는 더 바라는 거 없이 거의 최상급의 성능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램 차이가 있지만 에뮬레이터 게임 구동하는 데 있어서 램의 차이는 큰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아서 에뮬레이터 게임을 구동하실 분이라면은 8기가 램을 구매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12기가 램부터는 안드로이드 게임 구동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원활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이밍 폰 살 필요 없이 이 ODIN2 구매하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오딘2도 이제 국내에서 직구 형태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오딘 1도 여전히 좋은 제품이긴 하거든요. 에뮬레이터 게임 즐기기에는 가성비 좋게 구매할 수 있는 시기가 됐기 때문에 이번에 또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찬스가 있다고 하니까 오딘2도 좋지만 오딘 1 프로, 이 프로 제품도 정발 제품으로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ayn의 ODIN2 한번 살펴봤고요. 궁금하셨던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